사형, 제가 개쩌는 모드를 가져왔어. 이사형 모드를 설치했어. 버그 수정 모드인가? 역겨운. 어? 야, 개쩌는데? 야, 이렇게 바꿨는데 스토리는 못 바꾸니까 결국 그 공략은 못 할 거 아니야. 아깝군. 너를 <laughs> 버그 수정시켜주마. 고증을 살린 누드 모드. 모든 사람 누드 모드라는 게 올라와 있어서 받은 적이 있습니다. 어른 남자만 홀딱 벗고 나오고 레슬링 선수 복장 입고 나오고 여자 아이들은 적용이 안 되더군요. 버그인가 생각이 들어서 화가 났습니다. 여자와 아이는 사람도 아니냐고 말이죠. 이후 고등학교 세계사 공부한 게 떠올라 나는 낚였다고 생각하고 화를 풀었습니다. 고대 그리스에서는 어린아이와 여자는 시민권이 없었다. 이딴 데 고증 붙이지 마. <laughs> 아, All people nude mode. 전설의 성검 만화. 오, 전설의 성검이 뽑혔다. 제법인걸? 역시 영사님. 그 검은 악한 마음을 가지고 그대들에게 접근하는 자들을 성스러운 빛으로 정화한다. <laughs> 씨발 새끼들. 아, 아니네요. 한 명은 아직 남아있습니다. 아직 동료가 한 명은 남아있어요. 야, 가장 그 뭔가 범죄 같은 걸 저지르고 악한 마음을 먹을 것 같은 애가 제일 순수했어. 저 영감님도 영향을 안 받네. 아니, 애초에 이런 애한테 이상한 마음을 먹었다는 것 자체가 이상한 거지. 얘들이 비정상인 거지 얘들이 정상인 게 아닙니다. 아, 얘들이 비정상인 거지 얘들이 비정상인 게 아니. 아, 뭐야. 아, 몰라. 씨, 내가 지금 뇌가 파괴됐어. 짤쟁이들은 크게 세 부류로 나뉜다. 아, 이거 어떤 작가님께서 꿈에서 호랑이를 봤는데 이렇게 생겨서 그리셨거든요. 이게 조회수 1.1억 보이십니까? 완전 히트를 타가지고 이걸 2차 창작한 사람들이 있고 이걸 본 사람들은 세 타입이 있다고 말한다. 오, 멋있게 그리는 짤쟁이. 와, <laughs> 와, 존나 귀여워. 귀엽게 그리는 짤쟁이. 뭐 마지막은 뭔데? 야하게 그리는 딸쟁이냐? 수상하게 그리는 짤쟁이.
일로 와 이.
아니야. 일 못하는 인사팀. 나 또 떨어졌다. 학점 4.24, 토익 903, 토스레벨 7, HSK 5급, 자격증 6개, 인턴 3회, 공모전 수상 5, 5번. 뭘 더 하라는 거야. 토익 903점도 떨어뜨림. 우리 회사 지원했으면 신기해서라도 뽑았음. 이 기업들은 대체 뭘 원하는 걸까? 그러니까 기업들이 그런 게 있어요. 그 안 뽑을 건데 그냥 이런 식으로 그 면접만 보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냥 이제 법적 그런 것 때문에 모집은 합니다. 어머, 근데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네요. 안 뽑겠습니다. 이런 게 있어요.
세상 간사하게 생긴 쥐. 쥐 포즈가 너무 간사해 보임. 할머님께 물론 있죠. 복실복실한 저를 쓰다듬으십시오 라고 하면서 속으로는 갤갤갤 할머님 이러다가 잠에 드시면 땅콩을 뺏어 먹겠다라고 생각할 것 같음. <laughs> 갤갤갤 할머님 잠에 드시면 <laughs> 땅콩을 뺏어 먹겠다. 이과는 차갑다. 나는 녹지 않는 얼음으로 당신을 조각해서 두 팔로 끌어안고 절대 녹지 않을 거예요. 내 미련함을 탓해도 돼요. 가슴이 싫어도 나는 기쁠 거예요. 녹지 않는 얼음이면 열 전달이 잘 안 되니까 차갑진 않을 듯. 다행이네. 열역하게 망령 같은 새끼. <laughs> 아, 맞네. 야, 안 녹는다는 거는 그냥 열 전달이 완전 차단된다는 거잖아. 그럼 그냥 돌이잖아. 시끄러! 완벽한 단열 물질. 어? 야, 완벽한 단열을 이뤄낼 거면은 그거 건축할 때 진짜 개쓸모 있겠는데요? 그러니까 비용은 좀 비싸겠지만 그걸로, 아, 야야, 야, 이과 새끼들아! 이러니까 우리가 욕을 먹는 거야. 이 열역하게 망령 같은 새끼들아. 아니야. 우리들은 그 눈이 녹으면 뭐가 되나요? 라고 할 때 이제 물이요! 이러지 말고 봄이 옵니다. 눈이 녹으면 진흙창이 생겨요. 아우 씨. 강아지 유치원 입시 시험. 우리 강아지 유치원 탈락함. 개도 요즘 유치원 입시 시험이 있어? 여기가 지방이고 애견 훈련사 있는 유치원이 몇 개 없어서 테스트 보고 들어갔는데 뭐 인내심 없는 강지 들어오면 반 분위기 안 좋아진다고 테스트 하나봐. 근데 우리 집 강지 간식 기다려 2초에서 광탈함. 웰시코기가 10초에서 합격하고. 그리고 우리 집 강지 다음으로 시추가 다음 타자였는데 그 시추는 말귀를 못 알아들어서 탈락함. 그래서 그 시추 아주머니가 스카이 개슬이라고. 전적으로 주인을 믿으셔야 합니다. 위열라이. 어머님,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어허, 기다려. 내가 진짜 팬카페 운영하면서 거의 알지도 못하던 <clears throat> furry 관련 글을 너무 많이 봐서 정보를 많이 얻게 됐거든요. 내가 옛날이었으면 털로 덮인 친구들이라고 돼 있으면은 아, 뭐 애견 카페인갑다 할 텐데 지금 털로 덮인 친구들 있으니까 무슨 졸라 수상한 furry 카페 <laughs> 그런 걸로 보여. 주작 같은 글도 진실로 만들어주는 마법의 단어. 할아버지가 공중제비를 돌고 있음. 주작 같음. 1호선에서 <laughs> 할아버지가 공중제비 돌고 참대. 저길 봐. 저 사람이 바지를 까고 소변을 지르면서 미트 스핀을 추고 있어. 에? 1호선에서 오 어디? 1호선에는 정말 전설로 존재하는 모든 게 있지. 제가 공익생활을 지하철에서 했거든요. 정말 아름다운 일들이 많습니다. 저번에 자르반 89세 실제로 와, 그거 사인 받고 싶다. 좀 깨져도 괜찮아. 오늘은 지나갈 날이고 다시 내일은 만들어갈 거야. 아, 아니야 병신아. <laughs> 아니야 병신아. 레몬 먹었나? 네. <laughs> 그러니까 머리가 깨질 것 같아 라는 표현을 했는데 실제로는 두개골이 함몰된 거죠.
내일 와.
님 통장은 개박살이 났어요.
해외도 극찬받은 custom PC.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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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무슨 숨겨진 비밀기지 하일 하이드라 같은 데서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와! <laughs> 완전 미쳤다. 뇌가 이걸 렌더링하라고 말하고 있어. 정말 대단한 작업이야. 축하해. 여성분들이 이쁜 카페에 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시간을 보내고 하면서 즐거워할 때 감정이랑 남성이 그거를 했을 때 느끼는 뇌 그게 다르잖아. 여성분들은 이걸 보고 쩐다고 느낄까요? 아마 우리 남자들처럼 그렇게 쩔게 느끼지는 않을 것 같아. 지금 이걸 보고 더블 피스를 하고 있는 남성들도 있을 겁니다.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면 이거 보고 해응! This is porno! 일본어로 창문을 닫아주세요라고 해보세요. 窓開けてください. 잠깐 이거 열어주세요. 뭔가. 아, なんかちょっと寒いね. 와, 寒いね. 콜로콜로 했지, 콜로콜로. 아, 진짜. 집 털어가는 도둑 직캠. 집에 정기적으로 도둑놈이 드나든다. 쌀, 스팸, 참치, 종이컵 등등 다 훔쳐간다. 생계형 도둑이라 신고는 하지 않았다. 오늘은 자연스럽게 복숭아를 한가득 훔쳐갔다. 도망가는 도둑놈의 뒷모습을 빠르게 찍었다. 여동생을 <laughs> 닮은 것 같다. 히히. 여러분들은 남매 간의 사이가 어떤지 모르겠지만 저는 남매 간의 사이가 워낙 좋은 편이라. 둘이 잘 놀아. 나는 여동생이랑 뽀뽀도 함.
이런 창조주님의 또 다른 피조물 있잖아. 나의 연적이요.
연적이요? 천적이 아니라 여동생이 4살이거든. 그래서 뽀뽀해달래. 아, 그건 패스. 오케이, 당신은 살아남았습니다. 아니었다면 지금 당장 FBI가 당신의 집을 주소를 알아내가지고 창문 다 깨고 들어가가지고 엎드려 엎드려라고 했을 텐데 다행입니다. 근데 연적은 뭐죠? 혹시 이건가요? 아, 오빠야, 나는 이 사람 너무 좋다 이랬는데 닥쳐 이년아, 이건 <laughs> 이 남자 내 남자야.
연적 뜻은 나의 연애를 방해하는 자라는 뜻으로도 쓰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소름이 끼칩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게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도대체 여동생이 당신의 연애를 왜 방해합니까?
나의 소개팅 상대에게 나의 친구랑 술 먹고 찍은 사진을 보냈습니다. 바로 당일 저녁에.
그 여동생분에겐 죄송하지만 아주 그레이트 미친 <laughs> 아니 뭐 도전과제라도 있냐? 오빠의 소개팅을 분탕내기 이런 거라도 있었음? 도대체 왜? 대체 왜? 어째서? 왜 그런 거냐? 하지만 노니짱 이러지 않으면 나한테 관심도 없는 거야. 너 장원! 어? 너 장원! <laughs> 와, 미친. 이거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어지면 여동생분한테 한번 보여줘 보세요. 어떤 반응이 나올지 졸라 기대됩니다. 대체 여동생 짱 나한테 왜 그런 거야? 하지만 이러지 않으면 우리 짱은.
그래서 저는 제 여동생이 첫 화장하던 모습을 찍은 동영상을 여동생 친구놈들에게 약점으로 쓰라고 줬습니다.
<laughs> 진짜 미친 것들. 오, 존나 재밌네. 보육원 아들 왜 이리 순진하냐 크크크. 보육원 애새끼들 존나 순진하네. 이혼당하는 줄도 모르고 치킨 2마리 사주니까 좋다고 형형거리네 병신들. 내 도덕적인 자유와 봉사시간 채우기에 이혼당하는 줄도 모르고 순진한 새끼들 크크크. 의심 못하게 피규어도 같이 해줌. 아, 애들이라 그런가 존나 멍청한 듯. 원장도 설거지 빨래 청소 도와주니까 순진한 새끼가 고마웠다고 함 크크. 이런 sweet guy 같으니라고. <laughs> 선량배. 오다 선생님께서 원피스 내 졸라 사악하게 표현하려고 한 캐릭터가 이분인데요. 이분 행적을 보면은 진짜 성녀 그 자체예요. 그러니까 고아들 데려와가지고 먹여주고 재워주고 키워주고 걔들을 잘 키워서 취직시켜줘요. 끝입니다. 애들 키우는데 뭐 부족함이 있거나 아니면은 좀 막 때운다? 아니에요. 그냥 잘 키워줘요. 애들 잘 키워서 공무원으로 키워줍니다.
저분이 한일 고아 데려와 키운 뒤 어른 되면 능력 맞춰 대기업에 꽂아줌.
<laughs>
심지어 취직한 애들이 고맙다고 편지도 주는 사람임.
맞아요. 해군에 간 애들 전부 다 매년 마더 카르텔한테 고맙다고 편지까지 써줘요. 직장생활 졸라 만족하면서 살고 있대요. <laughs> 애초에 이분이 샬롯, 그러니까 사왕 빅맘을 데려와서 키울 거라는 생각을 했던 것부터 이분은 성녀입니다. 졸라 못되게 하려고 했는데 <laughs> 행적이 너무 밝아요. 하하. <laughs> 낄낄낄 멍청한 녀석들, 난 너희를 팔아먹은 인신매매범이라고. 낄낄낄. 실상 이분이 왜 나쁜 분이죠? 여러분 말해보세요. 마더 카르텔이 대체 왜 악역입니까?
응, 아, 어린애들 있는데 담배 펴서.
<laughs> 야, 이 세계관에서 담배 많이 태워서 건강 악화된 사람 없을 것 같은데. 쌍디는 담배 태우면서 밥 만들잖아.